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투자 시 다른 사람을 따라서 투자하지 말고 신중하게 자신의 판단에 따라 투자하는 것이 좋다. 수익이 올라가기 쉬운 분야는 금융이나 건강 관련주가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라. 분위기와 흐름에 맞게 처신해야 하는 날이다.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은 약간의 기복이 있으나 담담하게 생각하고 현실을 받아들이면 좋은 기운이 작용할 것이다. 주부는 즉석에서 결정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할 필요가 있다. 협상은 중간 지점에서 협의하도록 조절하면 좋은 결과가 예상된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 하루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는 것이 유리하다. 당신을 지켜보는 사람들 모두가 당신을 따라 행동하게 된다. 타인에게 솔선수범을 보이는 적극적인 처신으로 오늘 하루 동안 당신의 위상은 크게 높아질 것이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새로운 음식으로 인하여 배앓이를 할 수 있다. 저녁 회식 자리가 있으면 불참하는 게 유리하다. 가급적 평소에 자주 먹던 식단으로 오늘 하루는 식사하도록 하라. 새로운 장소나 음식은 배탈나기 쉽다. 사람도 새로운 사람은 피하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너무 좋으면 오히려 힘들어질 수 있으니 나서지 말고 침착하게 자신의 역할, 자신의 몫을 챙기는 게 유리하다. 업무에 관련된 사항은 빨리 처리하는 게 좋다. 당신의 탁월한 재능으로 인하여 남들도 어렵다고 한 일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여럿이 모이면 능력이 배가 되는데 오늘 당신에게 주어진 일은 의외로 그렇지 않을 수 있다. 만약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도모하려고 하면 서로 간 의견 조율이 필요할 때이다. 새 직장을 구하는 사람은 눈높이를 조금 낮추면 좋은 소식이 온다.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큰 이익보다는 작은 이익에 충실하면 오히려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욕심부리지 말고 성실함을 보여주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다. 노력할 때는 적극적이고 욕심 있게 행하는 것이 맞지만 결실을 거두는 상황에서는 겸손해야 한다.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미워하고 오해가 있었던 사람을 용서하는 날이다. 당신의 과오를 먼저 이해하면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 또한 당신과 같이 당신을 이해할 것이다. 사람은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기 쉽기 때문이다. 일상의 무대에서 벗어나 야외로 소풍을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기분이 매우 좋은 날이다. 대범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성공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한 조직의 임원이 되는 방법도 있겠으나 창업하여 회사의 사장이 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모처럼 만에 바깥 나들이로 얻은 상쾌한 기분이다. 혼자 누리기에 안성맞춤이니 명상하기에 좋은 날이 되겠다. 현재 하고 있는 자신의 일에 대한 너무 큰 자신감은 다른 사람의 눈에 좋게 보이기 힘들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겠다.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자신이 맡은 일은 시간이 부족하고 여건이 그다지 좋지 않아도 최선을 다해 완벽하게 처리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쉬는 시간을 빼서라도 나중에 못했다는 핑계거리를 만들지 않도록 해야 한다. 후에 이에 대한 대가가 따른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대화를 나누다 하찮은 말실수로 인해 사건이 불거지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 사소한 것에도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특히 상대방의 능력이나 외모에 대한 평가는 그 즉시 안 좋은 결과가 돌아오게 된다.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이 아무래도 낫다. 운수 좋은 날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하길 바래요.